You can't tell me why. Oh, I.
어, 저
형 문질러야지.
딱 한 번만 먹여줄 거니까 잘 먹어. 이게 피자든 외계인이든 이젠 상관 안 해.
빰빰.
Such a holiday.
이렇게 오늘 갈 수 있을 거야 생각했어.
은광이 형 닮았는데 피자가?
자기야, 피자에는 진짜 맛있지.
저 형도 이제 점점 미... 저 형도 이제 점점 미쳐가는 것 같아.
Such a holiday.
피자는 진짜 맛있다, 그치?
주지도 않고 맛있대? 어? 이거를 똑같이 은광이 형이 재현하는 거 어때요?
은광이 형이 하면 더. 은광이 형이 합니다.
아 소름.
아 진짜 저런 거 잘하지 않아? 아 진짜.
난 세상을 이만큼만 난 세상을 이만큼만 볼 거야.
먹은 거 나올 것 같아. 세상에 단 하나뿐인 뿔소스를 바른 피자의 피자야. 아.
야, 너 지금 갔잖아. 야, 지금 갔잖아 지금.
먹으면 대박. 아, 여기서 해도 돼? 이 자리에서?
어, 해도 돼.
먹었으면 먹, 먹었으면 좋겠다 난 너가.
사랑 노래 하나 쳐줘, 사랑 노래.
자기야, 이렇게 날씨도 좋은데 이렇게 소풍 와서 피자 시켜 먹기가 너무 좋다. <laughs> 내가 그래서 노래 한 곡을 준비했어.
자기야 여기 피크.
음. 어, 고마워.
피크. 피크. 와.
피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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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자.